안녕하세요. 여행하는 실언니입니다. 이미 티켓 예약 영상을 보셨을 테지만 실언니는 이번 5월 연휴를 이용해서 대만의 타이베이에 다녀왔습니다. 여행은 5월 2일 화요일부터 5월 6일 토요일까지 다녀왔고요. 오후 5시 반에 출발하는 비행기라서 공항에 천천히 가면 되겠구나 했는데 연휴라 사람이 너무 많을 거에 대비해서 11시에 공항철도를 기다리고 있는 실언니를 보고 계십니다. 열차 안이 굉장히 한산하네요. 제가 3월에 이사하면서 무리를 했는지 내내 기침을 달고 살았거든요. 여행 떠나기 전에 병원 들러서 약을 타왔고요. 요건 수시로 목에 뿌리는 프로폴리스인데요. 비행기 안에서도 뿌릴 수 있게 립 제품과 함께 지퍼팩에 담아가지고 왔습니다. 이번 여행은 제 친구 송양과 함께 했는데요. 안타깝게도 여행의 시작과 끝은 함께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홀로 외로이 인천국제공항으로 향해봅니다. 대략 12시 정도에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고요. 제가 이번에 이용한 타이항공은 수속을 위해서 J카운터로 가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공항 지도를 보니까 J카운터는 왼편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개찰구를 나가서 2층으로 이동한 뒤 여객터미널로 향하는 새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고고싱. 사실 워낙 공항에 일찍 도착해서 전혀 시간이 부족하거나 하진 않았거든요. 그래도 연휴다 보니까 뭐라도 좀 시간을 아껴보자 싶어서 이것저것 이동거리를 줄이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도 공항에서 효율적인 이동을 위해서 이용하시는 항공사 카운터를 미리 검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세 J카운터를 찾았네요. 19-36쪽이라고 하니까 이쪽이겠네요. 하지만 제가 너무 일찍 가는 바람에 아직 타이항공 카운터가 열리지 않은 모양입니다. 그렇다면 먼저 해야 할 자잘한 일들을 처리하면 되겠죠. 우선은 자동 출입국 심사 신청을 하고 스마트폰 데이터 서비스를 신청하려고요. 자동 출입국 심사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굉장히 편하긴 한데 출입국 시에 여권에 도장 안 찍어준다고 해서 난 여권에 도장이 남는 게 좋아 라며 미루고 있었는데요. 해외여행을 하면 할수록 편한 게 좋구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오후 출발이라 시간적으로도 여유도 있고 해서 신청을 해볼까 했거든요. 근데 주민등록이 된 사람은 따로 신청을 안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전자여권이어야 한다는 얘기가 또 있더라고요. 저는 전자여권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신청을 하러 등록센터에 갔는데요. 개명했냐고 물으시길래 아니요 했더니 그럼 따로 신청 안 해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전자여권 아니어도 되나요? 라고 여쭤봤더니 아니어도 상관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갑자기 밥을 먹으러 <laughs> 왔네요. 카운터가 출발 한 3시간 전쯤에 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우린님이 비비고에서 식사하셨던 게 생각나서 저도 한번 와봤습니다. 메뉴는 이러하고요. 포장되는 메뉴는 기내 반입도 가능하다고 써있네요.
포장 고객은 오른쪽 카운터, 매장 이용 고객은 왼쪽 카운터를 이용하면 된다고 합니다.
연어 라이스 하나 먹고 갈게요.
연어 라이스 드시고 가세요?
네.
저는 연어 라이스를 시켰고요. 가격은 9,300원이네요.
지갑에는 항상 환전한 돈이랑 한국 돈 조금이랑 해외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카드.
라고 하네요. 물을 뜨려고 했는데 얼마 안 나오더라고요. 인천국제공항 비비고는 오전 6시부터 오후 10시까지 영업을 한다고 하네요. 벨이 울렸습니다. 냉큼 가서 메뉴를 들고 옵니다. 연어 라이스, 드레싱, 호박죽이 같이 나오네요. 굉장히 건강해 보이는 메뉴죠. 먹다 보면서 느꼈지만 라이스라길래 식사 메뉴인 줄 알고 시켰거든요. 근데 밥이라기보다는 샐러드에 가깝더라고요. 그냥 다른 식사 메뉴 시킬 걸 그랬어요.
다 먹었어요.
그래도 비싼 가격이라 남기지 않고 다 먹고 왔습니다. 이제 통신사 카운터로 가서 데이터를 신청해야겠죠. 번호표 뽑고 기다려봅니다. 유심도 많이 사용하시던데 저는 그냥 데이터 신청해 가는 게 편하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진짜 데이터가 느려도 느려도 너무 느려서 도저히 못 쓰겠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부터는 그냥 유심을 한번 써볼까 싶어요. 기내에 액체류 반입이 금지된 이후로 항상 애매했던 것들 중에 하나가 이 물티슈였거든요.
이건 이대로 가지고 탑승해도 되죠. 감사합니다.
괜히 한번 물어보고 안심하고 가지고 탑승했습니다. 데이터 신청하니까 이런 쿠폰도 같이 주시더라고요. 당일 사용 가능한 10,000원 쿠폰. 탑승동 가면 안내데스크 가서 바꿔야겠죠?
5시 반 TG635 타이페이.
셀프 체크인 가능한 항공사가 생각보다 별로 없네요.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면 또 식당가가 있었네요. 공항에서 충전이 필요하신 분들은 요 표시 따라가세요. 아래에 보시면 이렇게 4가지 플러그가 있으니까 필요하신 곳에 꽂아서 충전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가끔 고장난 것도 있지 않을까 싶네요.
역시나 타이항공 카운터는 출발 3시간 전인 오후 2시 반에 열린다고 하네요. 제가 3년 전에 일본에서 일하던 아기새 친구가 타지 생활을 너무 힘들어해서 서프라이즈로 말 안 하고 일본에 찾아갔던 적이 있거든요. 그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혼자 외국에 다녀왔는데요. 그때 이후로는 처음이네요. 혼자 하는 출국은 너무 떨리고 너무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도 한번 다녀온 적이 있는 대만이라서 조금 안심이 되기도 하고요. 너무 일찍 공항에 와서 한참을 이렇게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사람 구경도 하고 좋더라고요. 어느덧 시간이 거의 다 돼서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는데 문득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려보니까 거기에도 타이항공 카운터가 열린 거예요. 눈치를 보다가 한번 쓱 가봤는데 여기가 맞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보이는 카운터 중에서 인터넷으로 사전 체크하신 분들은 J26을 이용하셔야 한다고 하네요. 근데 참 난감한 게 사전 체크인을 하고 온 보람도 없이 줄이 전혀 줄지를 않는 거예요. 일반 줄이 더 길긴 했는데 거긴 줄이 쑥쑥 줄더라고요. 내가 이러려고 사전 체크인 했나 자괴감이 들었습니다. 드디어 실언니 차례가 왔습니다. 익숙한 캐리어죠? 캐리어 무게는 8.3kg네요. 결국 일반 줄보다 훨씬 오래 걸려서 수속을 마쳤네요. 사전 체크인 한다고 더 빨리 들어가는 건 아니니까 참고하세요. 항공권과 여권을 돌려받고 짐 검사되기를 기다리는 동안 인천국제공항 출국장 정보를 검색해봤습니다. 저는 J라서 5번이나 6번 출국장이 가까운데 저 오른쪽에 있는 2번 출국장이 월등히 한산한 게 보이시죠? 좀 걸어야 하긴 하지만 2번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간단하게 검색하신 후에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원래 쉬는 날이 아닌 곳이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막 붐비지 않아요. 아침이 아니라 그런지 휴일이 아니라 그런지. 도착!
어느덧 2번 출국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촬영 금지! 모든 절차를 마친 후 바로 탑승동으로 이동하기로 했습니다. 가다 보니까 이런 공연도 하고 있네요. 좌회전해서 쭉쭉 가다 보면 탑승동으로 가는 셔틀을 탈 수 있는 곳이 보이죠? 또 쭉쭉 내려가 봅니다. 셔틀을 타고 금방 탑승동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쿠폰을 바꿀 수 있는 안내 데스크를 찾아야 하는데요. 어딘가 싶어서 바로 앞에 보이는 곳에 여쭤봤더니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오자마자 왼쪽 뒤에 있는 롯데면세점 안내데스크로 가면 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여권과 종이를 제시한 후 당일 사용 가능한 10,000원 쿠폰을 받았습니다. 면세품 인도장보다 매장이 가까워서 쿠폰을 먼저 써도 되긴 하는데 그냥 바로 면세품을 찾으러 갔습니다. 인도장은 셔틀에서 내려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와서 오른쪽으로 쭉 가시면 122번 게이트 옆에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 신라 면세점부터 들러서 면세품을 찾았는데요. 대기 인원이 19명이네요.
이쪽에서 이렇게 들어와서 저기 신라면세점 찾고 맞은편에 있는 롯데로 왔는데 줄이 매우 깁니다. 면세품 인도 받는 데만 30분 걸렸고 쿠폰 교환하고 그 쿠폰 사용해서 선불카드 받는 게 또 30분 걸렸어요. 그래서 요거를 받아왔어요. 보니까 20년 4월까지 쓸 수 있나 봐요. 10,000원을 써서 10,000원짜리를 또 받았으니까 결국은 0원? 아, 커피 마시면서 좀 쉬려고요. 그리고 지금 시간이 4시 반. 의외로 시간이 딱 맞네요. 가방은 바로 뜯어서 여행지 가면 바로 멜 수 있게 세팅을 하겠습니다. 스와치 시계도 바로 풀 거예요. 어? 시간이 가고 있네?
이렇게 면세품을 다 찾고 커피 마시면서 여행지에서 바로 사용할 물건들을 풀면서 탑승 시간이 되기를 기다렸습니다.
운명을 달리했어요. 꺼져 있는데도 여기 안 들어가죠. 키면 이렇게 나와요. 죽었어요. 이거 시계를 맞추려고 했더니 한국 시간으로 맞춰져 있네요. 오후 4시 49분.
근데 다행히 탑승 전에 제가 500을 살려냈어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탄 비행기가 저기 보이네요. 이렇게 여행 준비를 단단히 마치고 시간이 되어 탑승 줄을 기다려봅니다. 정말 3시간 전에 가면 딱 되겠더라고요. 어차피 3시간 전에는 카운터 오픈도 안 하니까요. 면세품 찾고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딱 적당한 시간이더라고요. 설레는 마음으로 비행기에 탑승해봅니다. 타이 항공을 타놓고 태국 직원분들이 태국어로 인사해서 놀란 건 저뿐일까요? <laughs> 한국 사람이 태국 비행기를 타고 대만 가니까 왠지 이상한 느낌이더라고요. 몰랐는데 제가 탄 비행기는 한국에서 대만을 경유해서 태국으로 가는 비행기더라고요. 한참 달리고 달려 드디어 비행기가 뜹니다. 꿀렁꿀렁하네요. 아, 이게 얼마만인지. 담요와 베개가 있네요. 제가 항상 저가 항공만 타다 보니까 이런 환대는 또 너무 오랜만이더라고요.
태국어 기내방송이 나오고 있네요. 밥이 나왔습니다. 티켓을 예약하고 기내식을 따로 사전에 주문했더니 다른 분들보다 먼저 밥을 주시더라고요. 제가 주문한 건 타이항공에서 맛있기로 유명한 seafood. 해산물이 실하게 들어있죠. 친구는 기대를 많이 하고 먹어서 그런지 그냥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기내식은 기내식이라는 것을. 저는 해산물이 큼직큼직하게 들어가 있어서 좋더라고요. 맛있게 싹싹 비웠습니다. 후식까지 야무지게. 음료로는 만만한 주스를 시켰어요. <laughs> 오렌지랑 애플이랑 있다고 하길래 애플을 시켰습니다. 이번 여행 중에 처음 쓴 영어가 주스였네요. 영화도 좀 보고 창밖도 좀 구경하고 제 뒤에 앉으신 어머님은 지브라 상의를 입으셨고 점점 해가 지고 하늘이 갑자기 너무 멋있어졌죠. 달리고 달려 캄캄해진 후에야 타이페이 타오위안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역시 혼자 출국하는 건 많이 떨리더라고요. 하지만 영상 찍느라 정신이 없기도 했고 타이페이가 인천에서 생각보다 가깝기도 해서 비행은 생각보다 금방 끝났습니다. 이번 여행은 공항 이동하는 것만으로도 한 편이 끝나버렸네요. 여름에 일본 가기 전에 대만 여행기를 다 올리는 게 저의 목표거든요. 차근차근 편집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행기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